등치가 너무 크다 보니까 사람들이 무서워하지 조금.
어, 어.
이랬으면 사람 키보다 더 크지.
간단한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.
네, 안성의 터프가입니다.
<laughs> 키우시는 반려동물이 지금 몇 마리세요?
개는 집안에 3마리 있고 밖에 3마리, 1마리, 4마리 있습니다. 총 7마리네요. 고양이는 한 10마리 내외 됩니다. 그리고 토끼도 2마리 있고 닭이 한 30마리 넘죠 아마.
많은 동물들을 키우시고 계시는데 혹시 그렇게 키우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원래 부모님한테 받은 DNA 같습니다, 이게. 저 어렸을 때 집에 공작새도 있었고 여러 마리 닭들하고 거위, 그리고 꽃닭, 금계, 은계 그런 거를 아버님이 많이 키우셨어요.
음, 음, 음,
그래갖고 저도 그걸 보고 자랐기 때문에 닭 같은 경우는 다 그 옷 입은 문양이 다 틀리거든요.
음,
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면 멋있기도 하고 또 닭들이 이렇게 들판에서 자유롭게 노는 걸 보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그냥 아주.
음.
토끼라든가 저 개도 저보다는 지금은 이제 딸들이 좋아하는데 죽을 때까지 반려견으로 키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아, 아.
딸들이 너무 좋아합니다, 지금.
그럼 아까 고양이가 저기 앞에 있던데 그 고양이들은 지금 어느 정도 있는 거야?
한 7, 8마리 되지, 고양이가.
그럼 약간 길고양이들도 오고 이렇게.
당연하지.
어,
다른 집 고양이도 우리 집에 와서 사료 먹고 저 닭 병아리도 잡아먹으려고 노리고 있고 그렇지.
어, 그렇구나. 그러면 사료 주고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자기가 밥 먹을 수 있는 곳이라고 인식하고 이렇게 오는 건가?
그렇지.
어,
항상 오면 사료가 있고 또 친구가 있고 또 사람들이 괴롭히지 않으니까 자꾸 오는 거야, 밥 먹으러.
어, 어. 그럼 고양이들은 약간 야생에서 키우는 거고 집안에 키우는 개들은 어떻게 오게 된 거야? 강아지들.
푸들은 원래 여기서 새끼를 낳은 거고, 그쵸, 어미가.
어,
프렌치 불독은 유기견 가져온 거고, 또 한 마리 있는 것도 유기견 분양받은 거고, 실내에 총 3마리가 있는 거지.
어, 어.
그래서
유기견들을 많이 입양을 하구나.
우리 딸들이 또 개를 그렇게 좋아해서 입양을 해갖고 온 거지.
아, 그러면 다 이렇게 중성화를 해서 다 세 마리가 있는 거야? 다 어떻게, 성별이 어떻게 되는 거야?
믹스견만 암컷이고 푸들도 수컷이고 프렌치 불독 수컷이네.
다, 아. 근데 이렇게 많은 동물을 키우면 관리의 어려움이라든지 뭐 그런 게 있지 않아?
실내에서 키우는 애완견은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대소변 가리는 거.
아,
일일이 그냥 사람이 다 치워줘야 되니까 그게 힘들고.
음, 음.
시청자 여러분, 저 프렌치 불독은 고민하고 키우세요.
아, 왜요, 왜요?
프렌치 불독은 많이 날뛰고 털이 많이 빠집니다.
털이 많이 빠지나?
털이 짧은데도 털이 많이 빠집니다.
아, 아. 프렌치 불독이 되게 아기 때 엄청 귀엽고 한데 이제 크게 되면 사람들이 많이 유기를 한다 하더라고. 그게 털도 막 되게 박히고 그래가지고.
털이 너무 많이 빠지는 거야. 그리고 처음에 와서도 자기 변을 먹어요.
아, 아,
6, 7개월 되니까 너무 힘이 차가지고 막 점프하고 막 사람 오면 막 그냥 점프해서 달개 들고 난리야 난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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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이 넘치는구나.
그래서 먼저 키우던 사람이 버린 것 같아.
아, 힘들었나 보다.
그러니까 좀 책임질 수 있지 않는 이상은 불독류는 조금 생각을 엄청 많이 하고 키워야 되겠다.
그런 것 같아.
응.
좀 냄새도 좀 나고 불독은.
아, 그치, 그치. 닭 같은 거는 지금 이렇게 방사를 하는데 그러면 집을 다시 찾아오는 거야, 얘네가?
귀소 본능이 강해요, 저게.
아, 아,
저녁 때만 되면 문 열어놓으면 다 들어가지.
응.
본능적으로 천적한테 안 먹여 잡히려고 높은 데 올라가서 자지, 저게.
아, 아, 그러면 병아리도 다 이렇게 부화가 된 거야? 어떻게 저렇게 많아진 거야?
암탉들이 자연부화 해가지고 부화한 거지, 저거를.
오, 진짜 신기하다. 그럼 닭알도 막, 달걀도 먹고 그래?
달걀이 너무 많아서 다 먹질 못해. 또 많으니까 애들도 안 먹어요, 잘.
아, 아, 진짜? 완전 자연 방사를 아닌데 또 엄청 건강에 좋은 것 같아. 어, 어.
유정란이고 좋지, 저게.
그럼 거기서 또 부화하고 더 많아지고 이렇게 되는구나.
지금 그래서 이제 그만 늘리려고 분양 좀 해주려고 그래, 저걸.
어, 어.
너무 많아가지고.
닭 필요하신 분들 <laughs> 연락 주세요. 아, 그렇구나.
토종닭입니다. 오리지널.
닭은 처음에 어떻게 키우게 된 거야? 원래 닭은 없었잖아.
닭이 그 색상이 삼촌은 너무 멋있는 거야.
아, 어, 어, 어.
색상이 자세히 보면 다 틀려요. 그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또 병아리 부화했을 때 너무 귀엽고 그래서 키우다 보니까 자꾸 저렇게 많이 그냥 늘게 된 거지.
응, 응, 응. 토끼는 어떻게 해?
토끼는 이제 관상용으로도 보기 좋은데 닭 키우는 것보다 힘들어.
어. 아, 음,
그래갖고 안 늘리는 거야. 닭은 방사를 하면 지네가 반은 그냥 먹이를 알아서 찾아 먹겠지만 토끼는 방사를 할 수가 없잖아.
음, 없어지나?
계속 먹이를 줘야 되고 또 여러 마리를 한 공간에서 키우다 보면 토끼는 싸워요.
어, 어.
또 자기네들끼리 싸워서 막 여기 상처나고 막 그래서 성별을 구분을 안 해놓으면 거기서 같이 그냥 임신해갖고 막 새끼 낳고 그래갖고 다 죽지.
아, <gasps> 어.
그러면 여러 마리가 집단적으로 크니까.
아, 토끼가 새끼 낳아서 피보나치 수열 <laughs> 아시나요? 엄청나게 늘어나더라고, 토끼가.
그리고 토끼가 먹는 양도 많아.
아,
옛말엔 그런 말 있잖아. 토끼 3마리면 소 한 마리 먹는 것만큼 먹는다. 꾸벅꾸벅 졸면서도 씻고 있어.
아, 진짜?
<laughs>
아니, 토끼 봤는데 엄청 뚱뚱해. 저 토끼가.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? 저기만 있어가지고.
저거는 사료를 많이 줬지.
아, 사료를, 토끼 사료도 사야 되고, 닭 사료도 사야 되고, 강아지 사료, 고양이 사료 다 줘.
그냥 닭살을 주는 거지, 그냥.
아, 토끼한테? <laughs> 괜찮아?
닭살을 주는 거야.
오, 그렇구나.
토끼가 물 잘 먹어.
동물들이 많은데 밥 주고 청소하는데 좀 하루에 몇 시간이 들 것 같은데?
아침에 20분, 저녁에 20분 그렇게 시간 걸리지.
아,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리네.
얼마 안 걸리지.
그러면 집안에 있는 것들은 조금 애들이 관리하고 강아지들 어,
애들이 관리할 때 있고 그 집안 식구가 다 조금씩은 관리해야지.
어, 같이 나눠서.
먼저 보는 사람이 좀 치우고.
동물 많으니까 비용이 좀 많이 들지 않아?
닭하고 개하고 토탈적으로 15만 원 들지.
15만 원? 어, 닭들은 약간 방사를 하니까 뭐 지렁이 잡아먹고 하느라고 돈이 많이 안 드는 거고. 닭은 원래 좀 많이 안 들지, 비용이.
닭은 많이 안 드는데 저걸 방사를 하면 농작물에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방사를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러지.
어. 어, 어. 그러면 지금까지 키웠던 동물 중에 가장 뭔가 애착이 갔던 거나 추억이 있는 그런 동물이 있으신가요?
그레이트 덴이라고 굉장히 큰 개가 있어요.
음, 음.
송아지만 해.
그거 진짜 무서운 게 아니야? 나 어릴 때 기억나는데 진짜 무서워.
뭐, 아니, 사납진 않은데 등치가 너무 크다 보니까 좀 사람들이 무서워하지 조금.
엄청 커서. 어, 어,
고등학교 때부터 좋아서 키웠던 거야 그게.
어.
이게 일어서면 사람 키워 더 크지. 이렇게 쓰면 개가.
음.
그 그레이트 덴이라는 품종을 한 25년 키웠고 한 만 6년 갖고 있었지.